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일 단간론파 콜라보 삼 탄 마지막 스킨인데요. 오마 코키치 고개사 스킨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내일은 기계공 새롭게 상점에 나온 악세랑 어, 단간론파 스킨이랑 같이 리뷰할 예정이니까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모든 콜라보 스킨 영상 업로드 했으니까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코키치를 한번 볼 건데요. 어? 얘는 초록이다. <laughs> 그냥 발로 까버리네.
俺は大間小吉だよ。超高校級の総統なんだ。
얘도 초고급급 무식갱인가 보네. 어, 뭐야? 어?
嘘だよ。
아이씨, 뻥이다요 이러네요. 웃어다요. 아니, 쪽쪽이 몰고 와가지고 보라색, 아니 초록색, 어? 조그만, 어? 어? 얘 약간 좀 이상한 애다. <laughs> 어? 죽는 거 가지고 자기 그것도 놀리고 자기 쫄따구 쫄따구도 놀리고 아주 이상한 녀석이야. 웃긴 애네 이거. 자, 그러면은 이 웃긴 녀석으로 가지고 인게임 들어가가지고 감시자를 아주 그냥 야물딱지게 공으로 쇽쇽 피하면서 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자, 그러면은 군수공장에서 가보도록 할게요. 당당하게 중앙 잡아. 당당하게 중앙. 네? 아, 무슨 또 리퍼야! 어, 비키세요, 비키세요. 여기 괴물 옵니다, 괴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오, 나이스. 일단은 바로 점프해서 피해주고요. 피하라고 임마! <laughs> 뭐하냐고 카우보이야. 카우보이야 뭐하는데? 야, 니가 뒤지, 뒤지는 거 아니야? 어, 저기 있다. 카우보이한테 갔네요. 저거 완전 빡하잖아. 어, 오케이. 해독기 잡아주고요. 아니, 멀뚱멀뚱 서있는 거 개웃기네. 자, 해독기 야무지게 돌려줍시다. 약간 캐릭터가 그리고 조금, 야, 야, 큰일 났어. 왜? 뻥이야? 약간 이런 그 농담 좋아하는 그러한 성격인 것 같은데, 의상이 지금 날씨 기준으로 정말 더워 보입니다. 거기다가 <laughs> 거기다가 스카프까지 메고 있는데 미쳤는데 이거는? 이거는 땀띠가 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의상에다가 지금 단추 눈이랑 모라가 연보라, 약간 보라 색깔, 보라 색깔이네요. 그죠? 약간 보라보라한 느낌씀.
자, 이거 해독기 돌려주고 중앙 해독기 쪽으로 이동을 해줍시다. 아, 그나저나 여러분들 단간론파 스킨 좀 많이 뽑으셨나요 다들? 어, <clears throat> 다들 어떻게 원하시는 거 뽑으셨나 모르겠네. 다들 거의 천장 쳤다고 울고 계시는 분들이 은근 많은 것 같긴 하던데. 자, 이거 해독기 돌려주고 저쪽 가가지고 저거 돌려야겠는데요? 어, 바텐더가 맞았고. 오, 멋있어. 어차피 해독기 돌리면은 이거 하나 더 생기니까 해독기나 돌리러 갑시다. 어차피 제가 어그로 끌 일은 이 분 안에 없을 것 같아서 해독기나 돌리면서 노가리나 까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근데 첫 번째 어그로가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네요. 방금도 좀 오랜만에 걸린 느낌인데 카우보이 때문에 망쳤어. <laughs> 아까 전에 단간론파 영상 망친 것도 다른 카우보이였는데? 이거 이거 랭킹전에선 노이장 포워드, 일반 게임에서는 노이장 카우보이 얘네들 조심해야 되겠는데? <laughs> 어, 한 대 맞았어. 카우보이 형! 다시 돌아가서 해독기 돌려. 나이스. 잠식 전에 잘 살렸고 좋네요. 여러분들 오늘 방송도 저녁 여덟 시에 하니까 많이 놀러와 주시고. 뿅. 의사 한 대 맞았고 바텐더 맞았고 이러면 제가 살리러 갈 수밖에 없겠네요. 자, 스킬 체크 해주고 바로 가줍시다. 점프 좀 뛰어야겠는데. 뛰어 뛰어. 아드각은 나올 것 같은데 의사가 바상 평타 맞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같이 좀 붙어줍시다. 어, 바상 진짜 맞았네. 어, 그래도 살리긴 살렸다. 나이스. 아차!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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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아니, 괜히 나댔어! 아, 잠깐만요! 이건 아니죠! 팀을 위한 희생이었다. 어, 정말 전략적이었던 판단. 좋았죠? 음.
자, 나가면 돼 얘들아. 나가. 남은 소이탄 빵개야. 어? 잠깐만. 쟤 쩔로 가나? 의사야. 의사야. 나 구해줘. 의사야. 의사야! 의사야! 나 살려줘. 나 사실 죽고 싶지 않았어. 살고 싶었어. 고마워. 이거 여기 따고 있다가는 진짜 바로 뒤질 것 같은데? 그래도 나는 돌려. 왜? 내가 여기서 걸려서 뒤지든 의사가 뒤지든 둘 중 하나 됩니다. 오케이, 피해주고. 오케이! 하트 뿅뿅의 공포의 일격. 어, 맛있었다? 어, 저쪽에 세 명 나가네요. 혹시 나도 살려주지 않겠, 어? 않겠어. 음, 컷. 그렇지. 그렇지. 응, 안 돼. 이게 전대용. 이게 전대용.